오늘 볼 자료는 뭐냐면 은랑과 관련된 자료를 볼 거야. 정확히 말하면 이제 은랑 티어표를 좀 볼 건데 그 전에 은랑 매출 좀 볼게요. 이번에 은랑이 나왔잖아? 이게 보니까 중섭 애플레이어 자료인 것 같아. 애플레이어? iOS 앱스토어구나. 앱스토어 그 매출인 것 같은데 보면은 제레 다음으로 은랑 지금 매출이 어마무시해. 경원이 때랑 거의 2배 차이 나는데? 2배 차이 나지. 첫날 기준인가봐 아마. 이렇게 차이가 좀 나더라고. 근데 지금 보면은 현재 한국, 일본, 미국, 중국, 대만 전부 다 1등 먹었습니다. 앱스토어에서 싹 다 1등 먹었어요. 쩔죠? 근데 미국은 신기하게 참 이게 좀 약간 번외긴 한데 캔디크러쉬 사가가 <laughs> 캔디크러쉬 사가가 매출이 높아. <laughs> 조금 특이하긴 해. 여기는 잘 모르겠어 여긴. 자, 그 다음에 은랑 티어표를 보겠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은랑 티어표는 아니고 최신 티어표예요. 자, 최신 티어표인데 1.1 버전 티어표라 보시면 되는데 이번 티어표는 은랑이 포함되어 있고요. 여기 티어표가 근데 약간 논란이 좀 많아. 좀 그 사이트야. 그 사이트! 논란이 좀 많고 뭐 단일로 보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싱글 타겟, 뭐 파티로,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렇게 보는 게 있는데 이 일반으로 보는 게 혼돈의 기억으로 이제 평가를 매긴 거래. 근데 우리가 캐릭터를 보통 평가를 매길 때 원신 때도 그랬지만 보통 연월 비경 기준으로 매겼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혼돈 기준으로 했을 때 티어표로 해서 볼게요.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자, 우선 빵 tier. S 플러스가 빵 티어예요. 보이시나요? 딜러로는 제레가 있습니다. 광고가 좀 많아 여기 사이트. 딜러로는 제레. 전부 다 빵 티어인데? 혼돈, 단일, 그 다음 파티 조합 전부 빵 티어네요. 그 다음엔 서포터로 브로냐 빵 티어. 브로냐 같은 경우도 전부 다 어떻게 봐도 빵 티어라고 하네요. 그 다음 백로랑 게파드. 이번 티어표에서는 우리 저번 티어표는 게파드가 빵 티어가 아니라 1tier라고 했잖아. 아, 2tier라고 했나? 하여간 이번 티어표에선 빵 티어야. 백로도 확실히 지금 평가가 어마무시하지. 그 다음에 클라라가 딜러로서 현재 1tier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같은 1tier로는 연경이도 있고요. 그리고 제레도 있어요. 아, 제레래. 경원이도 있어요. 경원이. 이 경원이는 파티랑 조합하면은 빵 티어급이라고 하네. 연경이 같은 경우는 조합하면은 왠진 모르겠지만 B급. B급이면 한 2tier인가? 아, 3tier인가? 그쯤이겠네.
왜 그렇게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간 좀 티어가 낮게 잡혀있다. 하여간 지금 혼돈 기준으로는 1tier급이다. 그리고 지금 경원이가 1tier에 있다 보니까 이 제레맘하고 경원맘하고 여러분 싸우는 거 알아? 커뮤니티에서? 오지게 싸우는 거 알아요? 뭐 경푸어 이러면서 싸우던데? 경푸어 뭐 제레는 뭐였지? 제레푸어였나? 하여간 이러면서 막 싸우던데? 오지게 싸우는데 하여간 지금 경원이는 이쪽 티어표에서는 1tier로 돼 있고, 그리고 우리가 보고 싶었던 거 은랑이도 여러분 지금 은랑이도 1tier 있어. 은랑이가 다른 티어표에서는 막 빵tier 이랬잖아. 근데 지금 이 티어표에서는 은랑이는 1tier 있다? 근데 현재 NGA나 다른 커뮤니티도 그렇고 일반적으로 모두가 그런 건 아니야. 일반적으로 은랑에 대한 평가는 상당히 좋은 편이야. 야, 여러분들은 은랑이 개인적인, 어차피 티어표라는 게 다 주관적인 거잖아. 여러분은 은랑이가 빵 티어인 것 같아? 1tier인 것 같아? 여러분이 보기에는? 지금 새벽 4시여서 우리 다 자러 갔나? <laughs> 갑자기 조용해지긴 했지만 맨날 뭐 이런 거 하면은 갑자기 조용해지긴 해. 뭔가 영상을 찍으려고 하면은 갑자기 다들 조용해져. 헤르타랑 비슷한 것 같다고? 헤르타 꿀tier인데? 빵tier라긴 애매하고 1tier다? 아니야. 맨날 영상 찍으려고 하면 다들 조용하잖아. 늘 그렇잖아. 그리고 이 티어표에선 또 은랑 1tier인데 투수분들도 보통 1tier 정도인 것 같다. 상향이 필요한 것 같다. 아, 오토 돌릴 때 맞아. AI가 좀 그래. 캐릭풀 문제라 그런 것 같다. 맞아. 은랑에 대한 평가 중에서 캐릭터가 좀 더 다양하게 나오면 은랑에 대한 가치는 더 올라갈 거다. 그렇게 평가한 분들도 있어요. 어? 그런 느낌 있어. 이제 저분 같은 경우는 일부러 그런 거야. 맨날 좋은 캐릭터 나오면 상향 좀 해달래. 옛날에 카즈야 때도 카즈야 너무 구리다고 상향 좀. <laughs> 양심이 없는 거예요. 우린 그걸 양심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야 버프가 된다고. 자, 그 다음에 정훈이. 다른 티어표에서 우리 정훈이가 빵 티어 있었잖아. 정훈이는 4성임에도 불구하고 현재 1tier. 이 티어표에서는 1tier로 보고 있고, 웰트 같은 경우도 같은 이제 은랑과 같은 공허 캐릭터지. 공허 캐릭터인데 현재 웰트도 1tier에 박혀있네요. 그리고 힐러로는 나타샤가 1tier, 그리고 보존 적자도 1tier다.
여기까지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상위 티어 캐릭터지. 빵 티어랑 1tier. 그러니까 여기에 박혀있는 캐릭터들은 보통 일반적으로 좋은 캐릭터들이 맞아. 물론 티어표가 주관적이다 보니까 사람들마다 의견은 좀 다르거든. 하여간 보통 여기까지는 좋은 캐릭터다. 그리고 여러분 다낭이가 2tier. 이 다낭맘들이 약간 <laughs> 그럴 수 있는데 다낭이 2tier. 그리고 소상맘들 <laughs> 이번 티어표에서 소상이도 2tier예요. 여러분들 알다시피 다낭맘, 소상맘 분들 이쪽도 좀 세거든? 근데 이 티어표에서 현재 2tier에 막혀있다는 거. 후크 같은 경우도 지금 여기에 같이 있고 서버리도 같이 있지. 서버리 같은 경우는 경원이가 나오면서 솔직히 서버리를 좀 현재로선 덜 사용하고 있긴 해. 같은 이제 물론 메커니즘은 좀 다르긴 한데 번개 지식이다 보니까 더 그런 것 같아. 그리고 여기서는 아스타가 지금 2tier에 박혀있고 페라도 좀 그러네. 지금 소상이와 서버리랑 같은 데 있고, 그리고 여기 이분 같은 경우는 372도 좀 이제 2tier급으로 평가했어요. 372도 이제 사람마다 좀 다르지. 372 아스타. 우리가 어제 그젠가 봤던 티어표에서는 소상이가 빵 티어였습니다. 참고로요. 자, 그 다음에 3tier에는 히메코가 있어요. 히메코. 아, 그러네요. 단일 타겟팅으로는 이제 C급이다. 그리고 3명 이상 몬스터한테는 A급이다. 이렇게 얘기하네요. 그리고 청자기. 청자기는 너무 운빨 메타긴 하죠. 운빨 메타긴 해요. 아, 나 근데 이거 아까 잘못 설명한 것 같은데? 파티라고 얘기했던 거 나 잘못 설명한 것 같다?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시간이 시간인지라 상태가 안 좋을 수 있어. <laughs> 그 다음에 3포 같은 경우도 현재 같은 3tier. 그 다음에 4tier에는 아를란하고 파멸척자. 확실히 아를란은 클베 때랑 다르게 너프된 이후로는 평가가 많이 좀 떨어지긴 했어. 아를란. 그냥 평가 완전 나락이야. 자해딜러인데 그 자해하면서 얻는 이점이 이렇게 크진 않아가지고 현재로서는 그래서 티어가 많이 좀 떨어진 것 같아. 티어표에서는. 그 다음에 여러분, 우리의 최강 인기 캐릭터 <laughs> 헤르타. <laughs> 헤르타 또 꼴찌 티어예요. <laughs> 또 꼴찌야. 어느 티어표에나 헤르타는 매번 꼴찌에 박혀있어.
늘 여기 박혀있다. 늘 여기 박혀있어. 밑에서 무려 1티어. 여기가 사실 티어표는 이렇게 봤는데 여러분, 일단 은랑이가 현재 이 티어표에서는 1tier로 박혀있고요. 여기가 예전에 논란이 좀 있던 사이트긴 해. 이 DPS 랭킹 관련해서 이렇게 나왔던 데거든. 단일 타겟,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다수 타겟 이러면서 우리가 봤던 데야. 이제 그러다 보니까 좀 논란이 있는 그지 조금 맞아요. 그래도 티어표라는 거 언제나 되게 다 주관적인 거고 재미로 보는 거니까, 아 그냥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가 뭐 이쯤이구나, 다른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그냥 그렇게만 보면 돼. 자, 그래서 우리 티어표는 여기까지 봤다는 거. 그리고 우리 은랑의 매출이 어마무시해. 안녕.